안녕하세요, 하트짱입니다. 오늘은 월드제로에 들어왔습니다. 업데이트를 통해 발렌타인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모두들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많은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서 하트코인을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하트코인은 코스튬, 페달, 무기, 스킨 등 다양한 아이템과 교환이 가능하니 많이 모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복적으로 많은 코인을 모을 수 있는 최강 보스를 공략해 볼 건데요. 발렌타인 보스 공략 난이도는 어느 정도일지 차근차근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보스로 가는 문 앞에 입장했습니다. 보스로 향하는 길은 둥근 원형에 올라서면 위로 올라가는데요. 7타워 마지막 방으로 입장하는 모습과 비슷했습니다. 정상에 도착하자 웅장한 음악과 함께 보스가 나타나는데요. 보스는 하남 제우스인 듯했습니다. 확실히 7월드 타워 보스하고는 스킬 차이가 있는 모습입니다. 지속적인 번개 공격을 했으며 큰 범위 공격을 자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직접 번개를 날려 피해도 주었으며 불규칙적인 범위 공격이 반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다행히 바닥에 나타나는 범위 공격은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에 어렵지 않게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체력이 낮은 방어구를 착용하고 있다면 모든 기회를 사용하여도 클리어하기에는 어려운 듯 했습니다. 그러기에 좋은 방어구를 착용하시고 입장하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보스 스킬이 눈에 익으셨다면 보스에게 많은 데미지를 넣어야 합니다. 저는 헌터 캐릭터로 입장을 했는데요. 보스와 거리가 떨어져도 소환 pet이 보스에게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보스 스킬을 피하는 것이 좀 더 쉬웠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 스킬이 끊이질 않는데요. 공략 내내 스킬을 사용하더라고요. 잠시 빠르게 보겠습니다. 앗! 어디 갔지? 보스 체력이 절반이 되었을 때쯤 보스는 원형 밖에서 강력한 스킬을 사용했는데요. 바닥 전체가 범위 공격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빈 곳을 이용하여 피할 수 있으니 잘 피해주세요. 이후에는 반복적인 스킬 공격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많은 데미지를 주어서 보스를 물리치지 못하면 또 원형 밖으로 나가서 궁극기를 사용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보스에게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좋은 장비와 공격 pet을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보스의 스킬과 패턴을 알았으니 빠르게 잡아보겠습니다.
Nice! 이렇게 보스를 물리치면 무기 스킨을 얻을 수 있는데요. 확률은 낮지만 예쁜 무기 스킨을 저도 얻고 싶답니다. 힝. 아쉽게도 저는 이번에 무기 스킨을 얻지 못했네요. 아참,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캐릭터로도 클리어를 해봤는데요. 저는 헌터 마스터 캐릭터가 사냥하기 편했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발렌타인 이벤트 미션 중 발렌타인 코인을 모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미션으로 코인을 모을 수 있으니 꼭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원하시는 아이템을 얻기 바랍니다. 현재 제가 목감기가 심해서 이야기가 잘 전달되었는지 모르겠네요. 힝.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